제 노래 배우는 걸로 하고 끝낼게요. 왜 이걸 했냐면 이거 같이 하면 마음이 좀 편해질 것 같아서. 지금 혹시 옆에 앉아 계신 분들이 싫어하는 사람들하고 앉았어요?
어떻게 알았어요?
엄청 엄청 얼굴 보면 기분 나쁘고 짜증나고. 이 노래에 미션이 있어요. 이 노래를 후렴을 서로 사랑해요. 미션이 있는데요. 여기 부분을 저랑 같이 지금 살짝 배워볼게요. 여기 살짝 배워보고 여기를 여러분들이 부르시는 동안에 제가 다른 걸 부를 거예요. 이해했죠? 무슨 말인지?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걸 불러야 돼. 제가 부르는 걸 따라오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부르는 걸 부르는 거예요. 이게 언제 할 거냐면 우리 그냥 대충 하다가 제 마음대로 제가 부르고 싶으면 부를 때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 그냥 계속 이걸 불러야 돼요. 그러려면 지금 이 노래를 잘 익히셔야 돼요. 한번 해볼게요. 서로 사랑해요. 서로 안아줘요. 주의 사랑을. 서로 마음에 다 안 들어요? 다시 할게요. 악보 보시면 대충 감이 오시는 음표니까 어렵지 않을 거예요. 한번 다시 해볼게요. 서로 사랑해요. 서로 안아줘요. 주의 사랑으로 그렇게 살아요. 아픔 있는 사람, 슬퍼하는 사람, 위로받기를 우리 함께 다시 할 거예요. 자, 서로 사랑해요. 둘, 셋. 하나, 둘, 셋. 서로 사랑해요. 서로 안아줘요. 주의 사랑으로 그렇게 살아요. 그렇게 살아요. 아픔 있는 사람, 아픔 있는 사람, 슬퍼하는 사람, 슬퍼하는 사람, 위로받기를 우리 함께 잊지 못하겠어요.
다시 한번 할게요. 외웠는지. 오, 서로 사랑해요.
서로 사랑해요. 서로 안아줘요. 주의 사랑으로 그렇게 살아요. 아픔 있는 사람, 슬퍼하는 사람, 위로받기를 우리
테스트 할 거예요. 자, 계속 불러야 돼요. 자, 딴 거 부를 거예요. 둘, 셋, 넷, 하나, 둘, 셋.
서로 사랑해요.
미워했던
안아줘요. 주의 사랑으로 그렇게 살아요.
믿음으로
있는 사람,
기도해요. 주께 맡겨요.
우리 함께 기도해요.
처음부터 해도 되겠다. 처음부터 해볼게요. 노래 엄청 좋죠? 이 좋은 노래가 10년이나 썩고 있으니. 주의 말씀대로 주의 그 약속대로 우리는 하나예요. 우리는 하나예요. 그리스도 반석 위에 서로 사랑해요.
서로 사랑해요. 서로 안아줘요. 주의 사랑으로 그렇게 살아요. 아픔 있는 사람, 슬퍼하는 사람, 위로받기를 우리 함께 기도해요.
자, 처음부터 해볼게요. 가사 좋죠?
주의 말씀대로 주의 그 약속대로
우린 하나예요.
우리는 하나예요. 그리스도 반석 위에.
아멘. 서로 사랑해요.
서로 사랑해요. 서로 안아줘요. 주의 사랑으로 그렇게 살아요. 아픔 있는 사람, 슬퍼하는 사람, 위로받기를 우리 함께 기도해요.
슬퍼하는 사람, 자, 서로 사랑해요. 한 번 더 할게요.
서로 사랑해요.
미워했던 것 잊어버려요.
그렇게 살아요.
믿음으로
아픔 있는 사람,
기도해요.
즐거워요.
우리
함께 기도해요.
다시 한번 할까요? 서로 사랑해요.
서로 사랑해요. 서로 안아줘요. 주의 사랑으로 그렇게 살아요.
그렇게 살아요. 아픔 있는 사람,
아픔 있는 사람, 슬퍼하는 사람, 위로받기를 우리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께 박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